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이제 내일 제일엠앤에스가 상장합니다. 지난 아이엠비디엑스가 어, 사월 초에 상장했으니까 정말 오랜만에 기업 공모주가 또 상장하네요. 이번 결과가 중요한 게 먼저 수급이 좋게 이어질지 확인해야 되고요. 이번 주부터 상장 일정이 많기 때문에 남은 공모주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 예상 주가 흐름 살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 됩니다. 이번 주 상장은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합니다. 기업 공모주가 세 곳이나 되고요. 유안타 스펙 십육 호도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의 결과가 좋아야 디앤디 파마텍 그리고 민테크도 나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상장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일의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이었고요. 공모가 이만 이천 원, 상단보다 이십이 퍼센트를 초과했었습니다. 시총 사천오백억대 무거운 편이고요. 기관 경쟁률 뭐 참여수는 좋았는데 확약이 오 점 오 퍼센트로 크진 않았어요. 또 유통금액이 칠백팔십팔억 역시 무겁습니다. 여기 기관 최종 확약을 보면 수요예측 때 확약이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최종 이십 점 일 퍼센트 많이 늘어났죠? 확약 기간도 삼 개월에 집중되면서 나름 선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유통 물량은 약 삼백이십이만 주, 비율로 십오 점 육 퍼센트, 비율은 좋아요. 유통 물량 구성을 봤을 때 기관 칠 퍼센트, 그 다음 기존 주주가 오 점 칠 퍼센트로 기관과 기존 주주의 매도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최종 유통금액 칠백팔억, 팔십억 정도 줄였어요. 그래도 여전히 부담이 되는 물량인데 기존 주주에선 재무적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초반부터 물량 크게 나올 수 있고요. 기관도 마찬가지예요. 수급이 얼마나 받쳐줄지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제일엠앤에스의 예상 수익률 보겠습니다. 최근 상장 사례들 보면 연초까진 좋은 흐름 이어지다가 이에이트 때부터 고가 이백 퍼센트가 무너졌었죠. 그러다 다시 엔젤 로보틱스 이후로 개선이 됐는데 아직 뭐 흐름이 좋아졌다 보기에는 결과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결과에 따라 수급 흐름 판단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제일은 기관 경쟁률은 무난했지만 확약이 작고 그리고 시총이나 유통금액이 무겁기 때문에 우려되는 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최근 흐름만 반영해서 본다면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런데 시총 무거운 곳들 따로, 어, 더 확인해 봤는데요. 이십삼 년 이후로 시총 삼천억 이상 일 조 미만 사례들을 보니까, 어, 먼저 수익률이 높았던 곳들 이백 퍼센트 후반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매우 높았습니다. 하지만 확약이 매우 높았거나 이때 따따블 행진이, 어, 나올 만큼 수급이 정말 미쳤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이만큼은 기대해주긴 어렵겠죠?
수익률 하단 사례를 보면 확실히 수요예측이 떨어지고 유통금액이 어, 무거운 종목들이 많았네요. 그래도 컨택만 손실이 나와줬고 나머지 두 곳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수익률 중간값, 이들의 수익은 어, 백 퍼센트 전후 정도로 나왔는데요. 제일엠앤에스와 유통금액이 유사하거나 그리고 확약이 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참고할 만한 지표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결과도 백 퍼센트 전후에서 수익률이 움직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습니다. 네, 그럼 상장일 주가 범위 볼게요. 공모가 이만 이천 원이고요. 주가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 만 삼천이백 원에서 최고 팔만 팔천 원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로 봤고요. 이때 주가는 사만 사천 원이 됩니다. 네, 그리고 최근 상장일 흐름도 참고해 볼게요. 먼저 엔젤로보틱스가 삼월 이십육일에 상장했는데 시초가와 최고가 갭이 백삼십육 퍼센트로 상당히 높았었어요. 물론 장 초반이 아닌 이렇게 후반부에 큰 수급이 들어와줬고 주가 흐름도 엄청 좋아졌죠. 여긴 로봇 관련주라서 이런 큰 반전이 나왔다고 한다 해도 어쨌든 수급은 매우 좋았었습니다. 그 다음 아이엠비디엑스는 사월 삼일에 상장했는데요. 여기도 최고가 갭이 구십이 퍼센트, 역시나 엄청 컸어요. 물론 고점은 거의 열두 시에 나오긴 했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열 시까지의 흐름을 살펴본다면 장 직후 강하게 시작을 해줬고요. 이후 상승 추세가 아홉 시 이십 분 일 차 고점까지 큰 하락 없이 이어졌습니다. 역시나 수급이 좋았다는 거고요. 이번에도 목표가 대비 낮은 가격으로 출발한다면, 그리고 추세가 이렇게 초반부터 좋다면 조금 더 홀딩하고 매도할 생각입니다. 물론 이번에도 이렇게 나오리란 보장 절대 없겠죠. 단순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목표 수익률 공모가의 백 퍼센트, 주가는 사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최종 가격이 높게 나오긴 했지만 유통금액 여전히 부담스럽고요. 최근 사례와 시총 삼천억 이상 사례들을 봤을 때 저는 백 퍼센트 전후로 생각을 해봤었죠. 그리고 주가 흐름을 보면 어, 물론 시초가 확인 후 대응을 해야겠습니다. 목표가 초과 시에는 저는 매도할 생각이고요. 목표가 대비 시초가가 낮게 출발하고 그리고 상승세가 어, 몇 분 정도 더 이어진다면 저는 조금 더 보고, 어, 매도를 할 생각이에요. 이건 단순 제 생각이기 때문에 뭐 그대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도 잘 고민해서 적정한 가격에 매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내일 결과가 남은 공모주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부디 높은, 어, 수급이 들어와줘서 오월 기분 좋게 시작하길 바랄게요. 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